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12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부문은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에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자신을 다시 한번 갇힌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에 갇힌 자가 된 것은 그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교회에 속하도록 도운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이 함께 한 몸을 잃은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도록 부르심을 입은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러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에베소 성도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들과 에베소 사람들이 함께 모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과 에베소 사람들은 많은 부분에서 달랐습니다. 문화적으로, 신앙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었지만 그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2절에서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라고 말함으로 에베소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됨을 유지할 수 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 사이에 하나됨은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과 용납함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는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삼위일체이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하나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되기 위해 성자이신 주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겸손하셨습니다.요한복음 8장 29절은 "나를 보내십니까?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주 예수님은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 항상 하셨습니다. 자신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보내신 일을 기쁘시게 했다고 말씀하시므로, 아버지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거나 서로를 용납하지 않으면 교회는 하나가 될수 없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하나가 되도록 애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께서 이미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가 아니고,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이나 인 차별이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절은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4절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믿음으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약속을 받는 것을 보면 그둘 사이에 아무런 차별이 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은 사람은 모두 하나입니다. 바울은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이 어떻게 하나가 되었는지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말하고 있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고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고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임도한 분이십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 공통점이 없기 때문에 결코 하나가 될수 없다고 말하지만 바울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됨은 육체적인 것보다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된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일시적인 것이 차이가 있더라도 영원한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를 사랑하며 용납해야 합니다. 외적인 차이 때문에 다른 성도를 용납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될때 비로소 교회의 성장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본문 7절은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된 성도들이 각자에게 주어지는 은사를 가지고 섬겨서 서로를 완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그 놀라운 지혜로 성도들을 하나가 되게 하셨으며 그들에게 각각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서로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하며 또한 겸손하며 서로 용납하라고 말하는 것은 그렇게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성도 각자에게 주신 은사로 서로를 섬길 수 있고 또한 각자의 은사를 인정하여 교회 안에 불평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성도들이 하나가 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은사에 대해 비교하고 경쟁하며 서로 큰 자가 되기 위해 다투게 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과 맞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25절과 26절은 몸 가운데서 분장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면 교회 안에서 분쟁이 없고 서로 돌보며 다른 지체가 고통받을 때 함께 아파하는 한 몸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나와 다르다고 차별하는 것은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하는 일이 됩니다.고린도전서 12장 16절에서 18절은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다 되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것은 다 되냐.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르게 하신 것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성령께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킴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너희 영원한 문들아 들리라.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누가 영광의 왕이신가? 이 선지자들의 글이 바로 성경이에요. 만약 성경이 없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이곳에 있는지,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정확히 알수 없어요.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거슬러서 과거로, 과거로, 과거로 아주 먼 과거로 사람도 행성도 별들도 생기기 전으로 여행할 수 있다면 성경의 첫 번째 구절에 들어있는 능력과 영광을 목격할 수 있을 거예요. 태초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6일 동안 왕은 아름답고 멋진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평화로웠어요. 완전한 부부가 그들의 완전한 창조주와 치밀하게 교제하며 살고 있는 완전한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전했어요. 뭐가 잘못되었을까요? 그들이 지은 죄가 온 우주의 왕과 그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어요. 영적으로 그들은 죽었어요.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죄로 돌입해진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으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계획하셨어요. 하나님의 법은 모든 죄인들은 죽음의 벌을 받아야 한다고 요구하지만 공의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그들 대신 어린양의 죽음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속죄제의 법이라고 불러요. 이 사건은 죄와 죽음의 법이 요구하는 것을 만족시키고 온 세상 모든 민족의 죄인들을 구원하실 거룩한 구원자를 이 땅에 보내실 하나님의 계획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세상의 모든 죄의 빚이 갚아져야 하고. 죽음은 정복되어져야 해요. 그것이 그분의 사명이에요. 다 이루었다.